Good shot.
어때 내 첫 샷? 안녕하세요. 어색한데 안녕하세요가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골드CC 1년 2개월 만에 라운딩을 마치고 집에 가는 길입니다. 나쁘지 않았고요. 99개 쳤어요. 근데 조금 몇 개 봐준 것까지 하면은 103개 정도 친 것 같은데? 아니야? 그 정도인 것 같지?
100개, 깨백 이 정도는
100개 정도 친 것 같아요. 나쁘지 않아요. 저 한 120개 칠 거라고 생각했는데 <laughs> 물론 아주 개인적인 제 수준에서 잘 친 거라는 의미예요.
지금은 딱 가운데인데 조금만 더 왼쪽 봐도 될 것 같아. 오케이. Good shot.
어때 내 첫 샷? 샷 여기까지 왔어요.
드라이버 잘 쳐가지고 세컨은 급해졌는데? Good shot.
괜찮았어?
Good shot.
퍼터를 제대로 못하니까 타수를 또 다 잃어버리네. 파 찬스가 더블이 됐어요. 아, 잘 올렸는데. 공 올렸는데 너무 런이 많아서 많이 굴러갔더라고. 롱 퍼트였어. 아우, 까비 까비. 끝.
샷.
잘했어요? 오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오.
오, 뭐야. 파 찬스. <laughs> 파가 더블이 되겠지 또.
우와. Good shot. 안 커.
아, 방향이 왜 이래? 아니다.
밀렸어요.
오른발을 안 띄었다. 오른발 이걸 안 했고 오른발이 붙어 있었다. 에이, 괜찮아.
오.
아이고. 저희 골드CC 챔피언 인 코스로 시작했는데 여기 특이하게 전반이 7개고 후반이 11개래요. 후반 큰일 났어 나 이제. <laughs> 체력 어쩔 거야. 그래도 잘 치고 있어요. 잘 치고 있대. <laughs> 다 더블이지만 잘 치고 있어요. 이 정도면 됐지 뭐. 파도 하나 했답니다.
오, 잘.
근데 어디 갔지? 진짜 올라왔는데. 우리 다 올라온 걸로 봤는데.
오, good shot.
고잘공이야 나도? 네. <laughs> 딱 가는 거 찍었어? 공 가는 거 찍었어? 알았어, 잘했어. Good.
오, good shot.
오!
요.
우와. 나 왜 이래? 이건 타고 가야 될 것 같아, 그치?
요. 어, 타고.
<laughs> 안녕.
Yeah. Bring your heart. Yeah, come on.
Good.
나를 화장도 안 하고 대충 입던 나인데 이젠 어울리는 옷에 관심이 더 생겼어.
Good.
너에게 잘 보이려 화장을 하고 뭘 입을까 고민을 하는
아,
나 예뻐지고 싶어.
Good shot.
너를 처음 본 순간 너만 보게 하고 싶어. 다른 곳은 보지 마.
아이고.
예뻐지고 싶어. 더 빠져들도록 다른 사람이 오지 못하게 예뻐지고 싶어.
못 먹어, nice. Good shot.
파5 다 걸어가네. 어! 살았을까? 죽었을까? 멈춰! 아이고. 괜찮아.
원하는 대로 됐네.
원하는 대로 됐어. 나 원하는. 아이, 왜? 아, 왜 왼쪽까지 자꾸? 아, 뽕샷. 아쉽군요.
100.
100?
Good shot. 넘어갔어.
크다. 자신이 없으면 꼭 잘 들어가고. 나는 자신감을 키워야 될 것 같아.
힘을 빼.
아이고. 힘이 좀 딸리나 봐, 이제 나. 체력이.
야구르트 아줌마가 공을 잘 치시네요.
<laughs> 야쿠르트 팔아가지고 레슨 받는데 다 썼어요. 아, 힘들다, 근데. 18홀은 힘들다. 아! 힘이 빠졌다, 이제. 진짜. Nice on.
오케이.
생각보다 안 탄다. 뭔가 채가 무겁게 느껴져.
그럼 더 잘 던져질 거야.
아이고. 첫 번째 거를 더블, 첫 번째 더블이었으니까 내가 두부. 그리고 진짜 오랜만에 나왔더니 너무 좋아요. 날씨도 너무 좋고 그냥 일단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잔디도 좋고. 그래서 어떡하지? 나 또 되게 나가고 싶은 것 같아요.
갔다 오세요.
<laughs> 그래서 제 영상 중에 굉장히 인기를 끌었던 영상이 나 홀로 조인 가봤어요 영상이 있는데 제가 <laughs> 조만간 곧 한번 나 홀로 조인을 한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친 건 아니지만 재밌게 친... 말이 막혔어.
치고 갑니다.
치고 갑니다. <laughs> 재밌게 치고 갑니다. 까꿍아 잘 있었어. 어?
까꾸.